뭐 뽕? 뽕 형 줄게.
어. 그래도 겐지 안 되면 내가 뽕할 테니까 겐지고. 아, 안 올라가죠.
그거 잘 처음에 잘 안 올라가지고.
야, 보호막 뭐야? 아, 미안.
야? 왜 죽었지?
아, 보호막이 화물에 튕겨졌어.
아, 핵 게임 맞았나 보다.
아,
아, 포탑 있어.
쏘리.
씨.
저게 토르비욘. 일단 탱조합 망했거든 저거.
아, 포탑 존나 싫은데.
토르비욘 잡으러 가도 돼.
아이고.
아, sorry sorry sorry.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아, 위도 여기 있다.
왼쪽 위에. 개피.
와, 안 죽었다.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뭐야?
아직은 안 죽었어. 아,
내가 죽네? 아니, 실화냐?
모이라밖에 없거든, 힐러. 힐구슬 안 내가 되지.
여기다 힐 잘 주네.
힐이 없어, 쟤.
개피.
힐구슬 뿌려야 돼.
힐구슬 뿌려줬어.
융화 쓰면 월클.
숨길 줄을 모르는 것 같아. 숨길 줄.
융화 써! 융화 써, 그냥! 아,
어, 민재 어디서 많이 봤?
왜 아끼지? 융화를 왜 아껴?
엄마 이거 못 밀어? 라인이 살아났네?
예.
아, 놔줄라 그랬는데.
나이스 융화, 나이스 공격. 융화로 힐을 해!
아, 야, 개피, 개피.
아이고. <laughs> 방금 화물 찍는 거 봤어? <laughs>
민재. 이거 아니냐? 라인 아니.
아, 뽕판장 지렸다.
나이스 겐지. 와, 좆됐다.
방벽 깨졌다.
아유, 나 죽었다. 아이고. 아, 왜니?
아이고.
미안.
아. 아, 좀 더 안 좋다.
나 자탄.
형 도망가요. 형 도망가요 그냥. 그냥 도망가. 그냥 도망가.
못 도망가, 못 도망가, 못 도망가.
도망가.
어, 뭐야, 위도. 아, 미안. 위도 있었네.
말을 안 듣는다. <laughs> 아, 저
자탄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아부시 있었는데, 아.
웃긴다. 아, 네.
자탄으로 한 명을 진짜.
이게 뚜벅이가 어쩔 수 없.
하고 있는데.
아,
깝게 펴.
까비. 아, 뭐야.
아이.
아, 됐다.
아니, 어?
아, 뭐야, 저기.
야, 나 수면.
또 한번 해볼게.
다 살렸어, 다 살렸어.
아, 죽냐?
아니.
또 짜.
나이스.
화물 3명, 화물 3명, 화물 3명.
뭐래?
그 위에도 올려버려. 그렇지.
어!
아니, 뭐. <laughs> 아니, 아니야. 당황. 아니, <laughs> 아니.
실화냐?
아, 이거 내가 밀어야 되나?
아니, 이거 왜 또 내려와? 뭐야?
내가 밀어야 돼? 망치 조심.
와, 겐지 좋았다, 이거.
어! 와.
탑 깼어.
진짜.
지냐?
나 화강 맞고 죽었어. 뽕화가.
그냥 라인을 할게.
아, 윈스턴 해도 돼. 근데 라인이 낫겠다. 저기 겐트네. 나 못됐네.
NT야. NT야.
야, 우리 힐 밴 개많아.
어? 나 왜 죽어? 와, 이 옆 사이를 쳤다고? 위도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위도 오른쪽 위에 말했다. 겐지야 말했다. 겐지야.
아, 뭐야. 나 형이.
한피. 역행 빠졌고.
라인 조심.
다운.
나이스.
라인 조심하고. 아이, 나 또 죽었다. 아니, 왜 안 죽어?
개피.
모이라한테 맡기자.
아이씨.
뭐야? <laughs>
와.
와, 이 새끼 반응 개빨라, 뭐야.
피 보고 있는데 이걸 뚝배기를 딴다고? 아.
아,
아니 왜 형 보다가 날 보지?
아, 개쎄.
그래, 우리 거기
이거 힐 받고 있는데도 원슈 못하네.
아 뭐야, 포탑은 왜 또 뒤에 있어.
휘둘러. 내가 잡아야 돼.
포탑만 깨봐. 됐다.
깼어.
펄스, 펄스.
와
나이스.
힐 한 번 되나?
잠깐만요. 아이고, 아!
아,
됐다. 포탑 깨줘, 포탑 깨줘.
아니야, 우리 밀렸어, 지금. 나이스 겐지.
아 뒤에 뭐 있네.
그래 있었어. 내가 너무 뭘 따라갈 수가 없었어.
말해주지.
따라하고 싶었는데. 모이라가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겐트 견제가 왜 안 돼, 모이라가.
아 지금 모아서 망치 찍으면 되는데 이거 못 밀었네. 저 망치 있거든. 토르비욘 왼쪽.
아,
아이고, 형한테 갔구나.
아 이게 뭐야. 아 존나 괴롭힘 당하네. 이게 뭐야 이게. 망치 안 썼지? 다 그냥 고지대 먹어 그냥. 맥크리 아나 다 고지.
아,
아 죽었네. 아 저 그냥 누워가지고 안 되나?
나 죽었어.
개피인데, 아이고.
아, 진짜 모이라 개 못하는구나, 이 새끼들. 아,
나이스.
꽁검으로 한 번에 가자.
내 견제가 안 돼.
개피 위에, 개피 위에, 개피 위에, 개피.
이 포탑 깨줘. 보이면 힐 안 줘도 되니까.
아, 근데 애초에 저렇게 치명상이 많아.
아, 내가 먹.
아 이거 방벽을 왜 줘?
아, 또 죽었어, 씨발, 진짜.
아, 이거 개피다.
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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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씨발, 앞으로만 넓게 나가니까 뒤에가 싹 비잖아. 아.
아, 이게 뭐야.
다 뒤돌고 있는데 지금. 앞이라고 해봤자 지금 씨발, 라인 하나밖에 없어.
라인 잡아야 돼, 라인 잡아야 돼. 밀었다, 밀었다.
또 힐 밴 한 3명 맞았어, 우리 지금. 상대 아나가 잘하나 봐.
그냥 힐 밴 각이 계속 보이나 보다.
힐 밴 개잘 넣네.
이래서 자리야를 하면 안 돼. 한 게 뭐가 있냐, 지금 이거. 지금 어떻게 치는지 모르겠네.